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금태산약초입니다. 농악수액 시즌이 끝이 나면서 이제 또 나머지 시간을 활용해서 고산지대 그 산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 오늘 소개해 드릴 약초는 참당귀입니다. 참당귀. 저희가 뭐 어떤 유명한 고깃집에 가면은 뭐 외당귀라든지 당귀, 당귀가 올라옵니다. 야채로. 그, 그 당귀는 우리나라 참당귀가 아니고 외당귀입니다. 외당귀. 오늘 소개해 드릴 그 참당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참당귀입니다. 참당귀고, 여기 보면 보라색, 자색 이 줄기가 있습니다. 자색이 들어있는 이게 참당귀입니다. 참당귀고, 이거 벌써 노루가 벌써 끊어 먹었습니다. 이 약이 되는 그 약초나 식물들은 야생동물의 그 생존에 필요한 그런 이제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먹이로서 그렇게 활용이 됩니다. 이 인적이 없는 이런 데는 그 노루가 와서 이제 자기가 이제 이 일 년을 또 살기 위해서 이렇게 또 끊어 먹습니다. 이 참당귀는 그 우리 여성들을 위해서 태어났다는 그런 이제 약초인데, 그 본래 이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어 보혈작용을 하는 것입니다. 보혈. 그리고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면서 여성들의 그 생리불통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부인병에 그 들어가는 그런 약재입니다. 이게 그 생약명으로는 순금초라고 합니다. 순금초. 그 다소 생소한데 뭐 참당귀 하면 되는데 순금초라고 했습니다. 순금초. 그리고 이 고려시대에서 보면은 그 이두학명으로 보면은 이두라는 것은 중국 그 한자를 우리나라 그, 음, 부르는 그 말로 다시 적었다는 그 의미인데, 그 설총이라는 원효대사님 아들 설총이라는 분이 이두를 그 창시하면서 이두학명이라 해가지고 고려시대 때 그 사용되어지는 음, 삼국시대의 그 고유명사입니다. 고유명사. 순금초라고도 하고, 그 외에 또 뭐 다른 어, 천구백육십, 아, 천육백 년대에 보면은 이걸 갖다가 순금초라고 하지 않고 숭업초 뿌리, 숭업초 뿌리라고도 합니다. 어, 그리고 뭐 또 다른 말로 보면 또 당적이라고도 하고, 하여튼 여러 가지 그 뭐 명칭은 있지만은 저희는 이걸 갖다가, 아이고, 이 또 하다 보니까 이게 뿌리가 들려버렸습니다. 아이고, 이거 다시 나중에 이 수마 좀 떼고 다시 묻어주면 됩니다. 이 당귀는 원래 이렇게 덜렁덜렁덜렁한 이, 이런 곳에서 자랍니다. 이게, 이게 바로 우리나라 그 참당귀입니다. 참당귀고, 이 약성은 보면은 이게 성질은 따뜻하고 평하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, 여기 보면은 약간 좀 보라색이 돕니다. 강활하고 이제 참당귀하고 구분하는 거는, 참당귀는 이렇게 보라색이 띄고 이렇게 잎이 갈라집니다. 이 참당귀 비슷한 강활도 있습니다. 강활은 근데 독초입니다. 참당귀하고 그 구분이 약간 그 비전문가 분들께서는 하기 어려운데, 이 참당귀는 이렇게 높이는 한 일 미터 가까이 나중에 큽니다. 이런 바위 지형에서 자라는 이 참당귀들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겁니다. 그리고 부엽토나 그 아주 그 부엽층이 두터운 장소, 그 바위 위에 자라는 당귀들은 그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오십까지도 키가 자랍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꽃이 피면은 그래서 이제 생을 마감을 하는데, 그 전에 이렇게 뿌리를 캐 가지고 약재를 활용하면 됩니다. 이건 진통작용도 있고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보혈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 관절 쪽에도 이게 사용을 합니다. 그 이 당귀를 활용해서 그 한, 한방 처방을 하는 것을 보면은 기용탕, 기용탕도 있고 사물탕도 있습니다. 다 그게 그 여성 그 부인병에 들어가는 그런 이제 처방입니다. 아, 오늘 그 이 고산지대 산행을 하면서 당귀를 보게 돼서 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 당귀에 대한 것을 간략하게 또 설명해 드렸는데, 그 외에 뭐 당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전달할 건 있지만은 또 옮겨가면서 또 다른 지역으로 가서 더 군락이 좀 확실하게 좀 많이 보이는 곳에서 다시 동영상을 촬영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금태산약초입니다.